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소명으로 살아가라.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세계적인 기독교 변증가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오스 기니스의 소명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부엌 바닥을 청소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못지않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를 하며 찬송가를 불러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닥을 깨끗하게 하는 그 사람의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구두를 만드는 사람은 가죽에 남몰래 작은 십자가를 새긴다고 해서 자신의 의무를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튼튼하고 좋은 구두를 만들어줄 때 자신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장인의 숙련된 기능에 관심을 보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이 사역자가 되고 선교사가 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선교를 위해 천막을 만들었던 것처럼 때로는 세속적인 일이 우리의 소명이 되고 하기 싫은 일이 소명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크리스천들은 소명은 반드시 기독교적이어야 하고 거룩한 일이어야 하며 특별한 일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통해 자신의 본분을 세상 어디서나 마음껏 발휘하는 사람이 바로 소명을 다하는 충성된 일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이 저에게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매일 분별할 지혜를 주소서. 지금 내가 속한 자리에서 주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고민해 봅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장대진이었습니다.